짜잔! 요거는 김태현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인데요. 요게 직접 태현님께서 직접 만드신 장난감이라고 합니다. 물고기 모양인데 진짜 백 퍼센트 손수 만드신 거예요. 막대에다가 끈을 다 이렇게 감아가지고 요렇게 완성해 주셨어요. 한번 갖고 놀아볼까? <laughs> 자, 잡아봐라. 이야! <laughs> 어, 먼지! 먼지도 왔어. 어! 야! 오, 먼지 장난 아닌데? 야! 야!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왔니? 엄마야! 아, 꼬리가 하나 벌써 떨어졌어. 슉, 슉. 너 너무 성의 없게 하는 거 아니니? 요지처럼 이렇게 뛰어다니란 말이야. 아! 포복 자세로. 어, 휴지도 왔네. 여기 있다! <laughs> 오, 오. 여봉지야! <laughs> 봉지가 미쳤어! <laughs> 아, 굉장히 반응이 좋은데요? 이렇게 다 같이 뜨거운 건 또 오랜만이야. 보통 뭐 한둘 정도만 반응을 하는데, 어, 반응이 뜨겁구만. 이래가지고는 이 장난감 오래가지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저기서 형님들이 보고 계신다. 어우, <laughs> 보고 계셔. 아, 형님들! <laughs> 아, 먼지가 흥분할 때가 제일 좋아. 먼지! 아! 주라! 내놔라! <laughs> 다 모였어. 와, 택배 왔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택배가 왔네. 다 어디 갔어? 다 숨었네. 뭐뭐뭐! 야! 옳지! 잘 갖고 논다. 먼지야, 운동 좀 해. 옳지. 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<laughs> 여기. 여기.
가져가 버렸어. 오! 주십시오. 주십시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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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후! <laughs> 우와, 먼지야! 지금 모든 고양이가, <laughs> 모든 고양이가 이 물고기를 노리고 있어. 휴지, 휴지까지. <laughs> 두두두. 우! 어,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신나게 노는 것 같아. 기쁘구나. 우와! 과연 누가 먼저 잡을 것인가? 와! 저기서 먼지가 또 아직도 쳐다보고 있어. 먼지가 음흉하게 쳐다보고 있어요. 잡고 싶어가지고. 더우신지 대리석 위로 올라가셨네, 봉지. 더워? 유지야! 우와! 아, 재밌다. 아, 내일 또 놉시다.